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병욱 박사의 주린이를 위한 경제기사 읽기, 오늘 4월 7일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뭐니 뭐니 해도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었죠. 영업이익 6천억. 그런데 감산을 하겠다. 그 사이에 이제 인위적인 감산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감산을 하겠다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 투자가들의 적극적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갔죠. 그래서 오늘은 사실 삼성전자하고 반도체하고 그다음에 2차전지 그 정도가 시장을 끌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다만 이제 생각을 해볼 것은, 그래요, 감산해서 지금 재고가 많다고 하니까 가격을 올릴 수는 있죠. 어디다 팔 것인가, 이런 저기 그 고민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산 호재할 때 그 호재에 이제 물음표를 했는데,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국빈 방문한다잖아요. 블랙핑크 뭐 얘기 나오고 하는데, 가서 제발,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인데, 우리나라 메모리하고 그게 뭐 국가 기밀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대단한 기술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 저기 그 무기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런 것들은 풀어줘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답답합니다. 시장 하나씩 좀 보도록 하죠. 예, 지수 31포인트 올랐어요. 어제 공중부양 일단 보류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다시 시도 가는 겁니다. 코스닥도 14포인트 올랐고요. 외국인이 오늘 거의 7천억 샀죠. 기관 투자가들도 2,700억, 800억 순매수했고요. 환율은 2원 40점 밀려 내려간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수급을 놓고 보면 외국인이 매도로 이제 돌아섰다 이렇게 이야기 선언을 했었는데, 요즘에 참 함부로 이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니면 또 여기서 갑자기 확 사들어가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업종별로 보더라도 오늘은 전기전자에 다 몰려 있어요. 토탈 산 게 넷으로 그 6,900억 샀는데 전기전자만 8천억 샀으니까 뭐 이야기할 게 없는 것이죠. 차트를 보면 일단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시도하고 있고, 주봉도 다시 살아났고, 월봉도 다시 올라왔고, 그런 상황이니까 참 이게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뭐 업종들 그 힘을 내긴 했는데 전기전자 업종이 제일 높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면은 삼성전자가 4%, SK하이닉스가 6% 이렇게 올라왔어요. 등락률로 본다면 한솔케미칼, 코스모화학, SK하이닉스, 하이브 뭐 그렇고, LG생활건강, 금양, 키움증권, 삼성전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밀리는 것은 뭐 CS윈드, GS리테일, BGF리테일, 코웨이 뭐 그렇고요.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는 뭐 역시 에코프로라든지 첨보라든지 이런 저기 그 2차전지 관련주들이 상당히 좀 힘을 내는 그런 상황이었죠. 제약바이오도 좀 밀려 내려가는 상황이었고요. 테마주 같은 경우에도 보면 뭐 역시 PCB 같은 경우에도 또 2차전지 또 회로 그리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아몰레드, 태양광, 반도체 후공정, 전공정 뭐 그런 상황들. 밀리는 것은 특별히 밀리는 게 없다. 그런 것이고. 자, 달러 인덱스는 살짝 반등하지만 의미가 있어 보진 않고요. 유가는 여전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금값도 일단 고개를 살짝 숙인 상황이고요. 요게 문제인데 사실은 투자를 할 때 선물과 옵션을 섞어요. 선물합, 옵션을 이렇게 선물 옵션을 같이 섞는데 이걸 가지고서는 설명이 잘 안 되고, 이걸 가지고 설명이 잘 안 되고, 그렇다면 옵션만 가지고 본다면 그러면 이제 금융투자가 여전히 주가가 올라갈 때 수익을 보는 그런 포지션이란 말이에요. 외국인 포지션은 뭐 어떤 걸 하더라도 없습니다. 어떤 걸 하더라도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오늘 금리는 혼조 플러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이 성금요일, 성금요일이니까 부활절 앞두고 이제 예수가 죽은 날이에요. 그래서 아마 휴장 들어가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특별히 다른 뉴스들도 별로 없어요. 코스피 삼성전자 강세에 2490선 회복. 삼성전자가 감산 발표로 4%대 강세를 기록하자 코스피가 1.27% 올라갔다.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대거 사들였다. 대거, 대거. 삼성전자 1분기 잠정 실적에서 영업이익이 1조를 밑도는 역대급 실적 쇼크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메모리 반도체 감산 결정을 발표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올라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요. 감산을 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우리가 오케이. 하지만 매출이라고 하는 것이 P 곱하기 Q란 말이에요. P가 올라가더라도 Q가 이제 문제인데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는 지켜볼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자, 한번 보죠. 감산에 환호한 외국인 삼성전자 매수폭탄 연중 최고가도 경신했다.
그렇죠. 예. 어닝 쇼크 나왔고, 삼성전자는 이미 진행 중인 미래를 위한 라인 운영 최적화와 엔지니어링 런 비중 확대 외에 추가로 공급이 확보된 제품 중심으로 의미 있는 수준까지 메모리 생산량을 하향 조정한다. 업계는 삼성전자가 감산에 동참할 경우에 메모리 가격 하락세가 진정되고 업황 반등이 빨라질 수도 있겠다. 전문가는 의미 있는 생산량 조절을 언급했다는 점에서 1등 기업의 감산은 메모리 가격 반등 시기를 앞당길 것이다. 그러니까 알아요. 아는데 P 곱하기 Q라고요. 그러니까 가격 곱하기 수량인데 우리가 지금 그 P가 올라가더라도 Q가 따라 올라가지 못하면 그러면 그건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LG전자도 오늘 이제 그 실적 발표했습니다. 14년 만에 삼성 제치고 미국 월풀과는 격차 벌리고 LG전자 1분기 실적 훨훨. 그래요. 원래 이렇게 잘 가는 건데 지난 저기 작년 하반기부터 주가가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답답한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입니다. 네, 한번 보죠. 자, LG전자가 글로벌 경기 침체에도 증권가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 가전수요 감소에도 불구하고 원자재 및 물류 비용 정상화와 기업 간 거래 사업 확대 등으로 체질 개선을 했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 그렇죠? 매출 20조에 영업이익 1조 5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LG전자는 이 모터 기술은 세계 최고예요. 세계 최고. 그래서 아마도 2차전지뿐만 아니고 모터 쪽이 잘 되고 그러면은 LG전자 자체적으로도 자율주행이라든지 전기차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미국의 가전 월풀은 뭐 넘사벽이죠. 넘사벽인데도 불구하고 이 격차를 벌릴 수 있는 것은 미국 사람들도 LG전자의 세탁기가 좋은 거 다 알아요. 그래서 월풀은 당장 살 수 있지만 LG전자는 2개월, 3개월 걸리더라도 기다린단 말입니다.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LG전자 계속 주목해서 보자. 삼성은 뭐 제가 볼 때는 외풍이 좀 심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이미 다이먼, 저기 그 JP 모건 체이스 회장, 또 어려운 얘기를 했네요. 그렇죠? 은행 위기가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을 높였다. 결국 이제 통화 완화를 해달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은행권의 위기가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을 높였다. 앞으로 미국 경제에 먹구름이 드리울 것이다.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체이스 회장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처음엔 대출을 조금 줄이고 그 다음엔 좀 더 많이 줄이고 이제는 완전히 손을 떼고 있는 것을 보고 있다. 은행권의 혼란이 반드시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경기를 후퇴시킨다. 경기 불경기를 유발한다는 것이죠. 대출을 줄인다는 것은 그만큼 소비 여력이나 투자 여력이 줄어든다는 것을 이야기한다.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예요. 돈은 돌아야 되는데 돈이 안 돌게 되면 그것도 문제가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연준이 적절히 행동해달라, 이런 얘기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이번 주가 이제 그 부활절 주간이에요. 부활절. 그러니까 이제 휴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우리 시장은 이제 과연 삼성전자에 대한 평가가 오늘은 뭐 감산한다고 하니까 환호를 했는데 정신 차려보면 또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잘 좀 기억하면서 전략을 짜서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마치도록 하지요. 고맙습니다.